아, 진짜 왜 이렇게 못생겼냐. 내가 이 시간에 해를 보러 가다니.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쟤 하나도 안 보이네. 지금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오십이 분.
어. 지금 새벽 다섯 시 오십이 분이에요.
오, 좀 이쁜데?
와, 진짜 저희 친구랑 해를 보기 위해서 지금 금정산 가고 있어요. 범어사. 꽁꽁 싸맸는데도 너무 추워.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해를 보는 건데 등산을 해가지고 어디로 가? 그, 어, 죄송한데 등산 가려면 절로 가야 되나요?
어디?
산, 산.
산에 가려면?
어, 해보러 올라갈 거예요.
해보러 올라가면 일로 와. 지금 올라가려고.
음.
아니, 저 위에 저 산에 올라가다가 해보러 간다.
저기요?
가야 돼요? 응.
절로 어떻게 가요?
타고 올라, 우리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 하는데 나이 많은 사람.
그냥 저쪽?
응, 응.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대박. 우리 <laughs> 아니, 할머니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
네?
아, 감사합니다.
시간 없어, 시간.
안 돼.
어, 사람들 많은데.
지금 일곱 시 반이 일출 시간인데 정선이 얘가 갑자기 산에 타면 허기진다고 든든하게 배를 채워야 된다. 우동을 먹고 가자고 하는 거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이렇게 숨이 가쁘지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화이팅! 그 죄송한데 산 가려면 일로 가야 돼요? 해보러.
금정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시작부터 왜 이래? 지금 두 번이나 길을 잘못 들었어. 우리, 우리 이제 꼭 물어보자. <laughs> 아, 나대지 말자. 어디야, 사람이 없어졌어.
사람들 따라가야 되는데.
잠시만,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저기요. 죄송한데 해보러 산 위에 올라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세요?
이리로. 어디요?
네? 절로 가라던데 또?
저기, 절, 절이래요. 아, 우리 해보러 일로 가는데 절에 안 가면은 산을 꼭대기로 가요.
아. 혹시 해보러 가려면 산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조심. 둘레길이야. 저분 저거 가자고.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 저기다, 저기. 여기 진짜 저 아저씨 화이팅. 저 아저씨, 저 아저씨 따라.
진짜래 아 아주머니. 아줌띠 같이 가요.
아, 벌써 해 아니죠? <laughs> 왜 이렇게 눈부신 거예요? 우리랑 같이 가는 어르신분들. 근데 우리가 좋은 게 우리는 핸드폰 후레쉬를 켜서 하는데 이분들은 모자. 아, 너무 무서워. 중간 점검. 아니, 너무 추워서 영상 못 쓸 것 같아. 아니, 지금 마스크에 습기가 다 차서 젖었어.
말려야 돼.
그래서 더 추워. 지금 한 삼십 분 왔나?
어.
체감상 도착인데 아직 삼십 분밖에 안 왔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랑 같이 가고 있어서 안 무서워.
제일
나 똥찬 것 봐. 우리는 생존 신고를 하겠습니다.
어 귀신이 아니지.
지금 사 분에 여기
고당모.
여기 여기 지금 올라가야 돼요. 화이팅! 하나, 둘, 셋, 둘, 화이팅!
하나, 둘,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여기 지금 이만큼 왔어요. 빨리 해 뜨기 전에 가자. 아, 조심, 조심, 조심. 지금 이런, 이런 거 밧줄, 밧줄 있어. 조심, 조심.
아, 해 뜰 때 다 됐어. 오늘따라 여백의 미가 쪄지.
계단 이거 진짜 못 가겠어. 아, 추워, 추워. 아니, 아, 추워. 정말 도착! 도착. 아, 아, 바람 진짜 많이 불어. 아, 대박. 사람 진짜 많아. 아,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아, 다 자리를 잡으시는구나.
이게 생명.
우리 생명수, 생명수.
우리는 해를 언제 볼 수 있나요? 지금 몇 시인가요?
십 분, 십오 분 후에 십칠 분.
손 동상 걸릴 것 같아.
진짜.
광안리. 아, 완전 눈이 부셔가지고 화면으로만 해를 보고 있어요. 음, 소원 빌었어? 소원 비세요.
아멘.
기독교세요?
<laughs> 아니. 예진 씨 소원 한번 말해보세요.
제 소원은. 아, 이제 내려갈 일 때문에.
그 아까워서 두 시간 있, 있는다는 썰이 있다던데. <laughs> 까분다 또 까분다.
나 근데 코가 너무 빨개서 소주 한 잔 하고 내려온 것 같아. 진짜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뿌듯하시죠?
네, 근데 진짜 좀 뿌듯하네요.
박예진 추워가지고 황령산 가자는 거 굉장히 나 꼬셔가지고 어?
아, 우리 진짜 한 번도 안 쉬고 왔다요.
굉장히 꼬셔가지고 진짜 꿀잠 한 사발이 하고
꿀잠 한 사발이 하고,
용호동에 베개 한 사발이 하고.
<laughs> 한 사발이 하고, 그 다음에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는 다이어트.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게 사랑인가요?